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. 1월 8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은 원래 방송을 쉬는 날인데 이렇게 방송을 드리게 됐습니다. 방송을 드리게 된 이유는 참 이상하다. 이분이 그럴 분이 아니고 내가 잘못 들을 리도 아닌데 왜 이랬을까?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방송을 드리는 것입니다. 분명히 이 방송을 보실 것입니다. 여성의원님이시죠. 지난주 화요일 날입니다. 저하고 이런저런 통화를 많이 하였습니다. 사람을 만나보니 이렇고 저렇고 저렇더라. 참 힘들다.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군요. 그래서 이번 주에 나오시면 반드시 내가 누군가를 만나게 해드릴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통화를 꽤 오래 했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참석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그랬는데 모임에서 다들 참석하시는데 이분만 안 오시더군요. 제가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거기 차를 가지고 가면 주차할 곳이 마땅치 않다고, 그래서 시간 전에 오셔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나가서 차 댈 곳을 안내를 해드리겠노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분도 아 그렇군요. 참석하겠다고 분명히 참석하시는 겁니다. 세 번을 얘기를 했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근데 시간이 돼서 약속을 분명히 했는데 안 오시더라고요. 우리 운영진에게 전화를 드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죠. 운영진이 전화를 하니까 저는 약속한 적이 없는데요. 저는 참석을 하기로 약속을 한 적이 없다고 딱 잘라서 말씀을 하시더라는 것입니다. 분명히 이분은 뭔가 착각을 했든지 내가 착각을 했든지 그런데 여기 통화 기록이 다 돼 있더군요. 물론 제가 통화 기록 보진 않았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참석을 하기로 약속을 하셨다는 얘기죠. 그런데 분명한 것은 또 이 여성위원이 우리 운영진에게 참석을 한다고 약속을 한 적이 없다고 딱 잡아 뛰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뭐가 문제가 있다. 커뮤니케이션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뭔가 문제가 있다. 뭔가 문제가 있다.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. 아마 내가 병원에 가보든지 우리 여성현이 병원에 가보시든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약속은 우리 인류에게 상속받은 자산이기도 하죠. 약속 안에서 모든 이 세상에 역사는 이루어진다는 얘기죠. 그런데 이분은 약속을 참 우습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. 이분뿐만 아니라 가끔가다 이런 분이 계십니다. 그래서 오늘 생각다 못해 이렇게 편안한 차림으로 방송을 드리는 것입니다. 약속은 금입니다. 우리 회원님들 약속을 잘 지키셔야 될 것입니다. 이 이성 만남에서도 약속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사랑한다 사랑한다 해놓고 아침에 되면은 전화도 안 받는 그런 현실입니다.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